성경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4년도 우리 성경책 시즌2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작년에 이어서 재작년부터 시작했죠. 네, 우리 성경책 2가 이제 시즌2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2 영상은요, 기획 영상이에요. 예.
죄송해요.
아, 핸드폰에 울렸네요. 뭐 시작부터.
왜 이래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신랑이에요.
강구일 사님이 은정쌤을 너무 사랑해서.
성경책.
이번 영상은요, 시즌2 영상은 딱 30개가 기획 영상이에요. 1편부터 30화까지 있는데요. 질문도 다 뽑혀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새로운 질문도 언제든지 받을 것이고 그 질문을 우선적으로 촬영도 할 예정이니까요. 질문을 해주시고요. 없으면 우리 30개만 딱 갑니다. 미리 <laughs> 말씀드리고 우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부장 이문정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육부 부장이죠. 네, 교육부 청소년부 우리 드림레디를 담당하는 그 부서의 부장 이문정 집사님 오셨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시즌2 첫 번째 게스트네요.
어우, 영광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질문 한번 해주시죠. 우리 첫 질문이네요.
제가 요즘 저도 겪고 있는 걱정이기도 하는데 성경이 잘 읽혀지지가 않는데 그것을 끝까지 읽어야 될까요?
네.
또 왜 읽어야 하고 그 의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안 읽혀지는 게 사실 당연하죠. 너무 고전 중에 고전이 성경이에요.
네.
그리고 성경에 대한 번역이 그래도 새 번역이라는 번역이 참 좋은 번역인데 기존에 우리 보면 개역개정을 쓰잖아요.
네.
일반 현대적인 어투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잘 안 읽히는 게 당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읽어야 되냐 물어보면 읽어야 돼요. 잘 읽혀지려면.
뜻을 잘 모를 때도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네.
뜻도 잘 모르죠. 한 번 읽고 뜻을 알면 정말 대단한 거고요. 많이 읽어야만 뜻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100번을 읽어도 뜻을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냥 읽으면. 그래서 성경 공부를 같이 하라고 얘기하죠. 네.
네.
일단 읽어야 되냐? 예, 읽어야 돼요. 그거에 대답은 읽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익숙해지기까지 계속 읽어야 돼요. 그럼 왜 읽어야 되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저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제가 쓴 표현은 아니에요. 되게 좋아하는 표현이 조율이라는 표현이에요. 조율. 우리가 사람을 한 명의 악기에 비유를 한다면 악기는 연주를 하기 전에 조율을 하잖아요.
네.
소리를 맞춘다라는 거죠.
네.
근데 그 악기가 소리를 맞출 땐 기준음이 있잖아요.
음.
우리 신앙인들, 그리스도인들이 한 명의 악기라면 우리에도 기준음이 있어요.
음.
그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말씀. 거의 기준음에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네네.
우리의 소리가 정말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싶으면 조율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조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잖아요.
음. 네.
몇 천만 원, 몇 억짜리, 뭐 몇십억짜리 악기가 아무리 있다 해도 소리가 지금 안 맞으면 연주를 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소리를 맞춰야 돼요. 그 소리, 우리 삶의 소리가 뭐냐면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네네.
물론 이건 있어요. 저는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다. 그런 사람이라면 사실상 안 읽어도 돼요.
성경책.
대부분은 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읽어야 돼요. 알아야 살잖아요.
네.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럼 여기 기록되어 있는 걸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읽어야 돼요. 그래서 뭐 예배도 사실상 기도도 말씀 있는 거 다 조율을 하는 거죠.
꼭 읽어야 되겠네요.
계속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읽다가 이 말씀대로 못 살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또 확인하는 거고.
네네. 뜻을 잘 몰라도 그냥 읽어가면 될까요?
그렇죠. 읽어야 돼요.
쭉 그냥 쭉.
예.
네.
근데 한 가지 이건 있어요. 교회에는 목회자들이 있잖아요. 전도사님도 있고 목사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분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사실상 교회에서 목회자의 우선적인 역할은 그냥 설교만 하는 게 아니라 예배를 집례하고 또 교육, 양육을 담당하잖아요.
네.
그런 걸 물어보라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게 제일 우선적인 역할이죠. 성경 공부나 이런 걸 참여할 수 있다면 제일 좋죠.
네.
같이 공부를 하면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궁금할 때마다 전화해도 돼요?
그렇죠. 김공희 전도사님 계시니까.
<laughs>
<laughs> 성경책. 저 다른 얘기지만 뭐 영상 청년들도 보고 있겠지만 청년들만 장문으로 보내와요. 그러면 이제 저도 글로 보낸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보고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죠.
네네.
저도 답도 글로 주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전 좋더라고요.
네네.
그게 질문을 많이 해주면 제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목회자들에게도 좋아요.
네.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돼요. 예.
성경책.
안 읽혀지는 건 너무 당연하고 익숙해지려면 많이 읽어야 된다. 왜 읽어야 되냐면 조율을 한다는 생각으로 읽어야 된다.
안 읽혀져.
예.
계속 읽어야 나가야 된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대요.
이 새 첫 번째 질문이었고 우리 시즌2 첫 번째 질문이었는데 우리 이거 성경책이잖아요.
<laughs> 네.
성경책.
네.
그런 말씀을 읽어야 돼요. 그리고 예.
저도 잘 읽혀지지 않더라도 꼭 올해는 꼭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성경은 새 번역이라는 거.
새 번역 저도 있어요.
예, 새 번역이 좋습니다.
네.
개역개정이 전 좋은데 하는 분들 읽어도 됩니다. 근데 개역개정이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냥 개역개정 읽으시면 돼요. 근데 나 읽어볼래 다짐하고 읽기 시작하는 분들은 개역개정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은 새 번역을 사시라. 그게 더 좋다. 번역도 잘 돼 있다. 첫 질문 좋네요.
아, 네.
네, 유익했습니다.
성경책.
청소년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사랑해요.
<laughs> 네, 성경 봐라 얘들아.
네.
<laughs>
성경책. 올해도 이제 성경에 대해서 더 많이 깊이 알아갈 건데요. 청소년부에서 성경에 대해서 많이 선생님도 포함해서 같이 읽고 나아가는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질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영상이 올라오니까요. 우리 꼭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책!
성경책.